네, 얼굴을 타격하지 않고요. 자, 입장했습니다. 김재학 선수입니다.
격신, 격신.
기본적인 거는 주먹으로 얼굴을 가격하지 않는다라는 게 기본이고요. 가장 중요하고요. 있었습니다.
워동형 자체가 임단 대표님 챔피언
아, 아, 그렇죠. 네. 워동이 챔피언이시죠. 김대한 대표님이요.
때문에
자, 김재학 선수가 입장을 힘차게 하면서 오스 인사를 했습니다.
본 경기 주심은 변한종 심판입니다.
어, 연장 이 분이란 룰이 있는데요. 경기 결과가 애매한 경우에만 연장이 주어지는, 네, 주어지고요. 케이오가 생기면 생기죠. 하이킥으로 케이오 나올 수도 있고 명치, 간장 어디든 제대로 맞는다면 케이오 나오죠. 충분히 나옵니다. 하지만 라운드당 이 분이기 때문에 서로 체력적인 부분은 부담이 안 돼요. 네.
네, 네, 김재학 선수 지금 앞으로 접근하고 계속 지금 아, 네, 역시 콘도테츠오 선수 로우 킥까지. 네, 지금 저 벽부에 들어갔고요. 네, 네, 주먹 안면 조심하셔야 됩니다. 주먹 안면.
지금 적극적인 공방이 이어지고 있고 역시 리듬이 엄청 빠릅니다. 뭐 자기가 땄다라는 거죠. 포인트를 땄다.
아, 태권도에 아 이거처럼 아
네, 그런 느낌인 거죠. 근데 제대로 들어가긴 들어갔습니다.
옛날에 케이원의 페이토자 같은 선수가 케이오를 시키고 이후에 저런 동작을 취했던 적이 있습니다. 네, 페이...
쇼맨십이라 보면 되겠네요.
네, 극진인들이 자부심을 할 수, 느낄 수 있는 그런 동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
어, 또 킥 받으면서 바로도 받아치는 김재학. 서로 좋은 모습입니다. 역시 콘도테츠오는 나이가, 와, 저 나이는 저희 아버지보다 많으신 걸로, 아, 거의 비슷하거든요. <laughs> 그렇죠. 당뇨 파워입니다. 어, 대단합니다. 어, 저렇게 킥을 맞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공방을 적극적으로 주고받습니다. 좀 복부에 데미지가 있어 보이나요?
네, 콘도테츠오 선수가 지금 얼굴 쪽이 조금 일그러진 걸로 보아, 보아해서 지금 복부 쪽이 조금 데미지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.
그 복부 맞으면 혈당 수치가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좀 데미지가 저는 있어 보이는데 원래 가드가 낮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다고는 합니다. 네, 순간 또 키, 아, 데미지가 들어갔어요. 지금 이 상황은 데미지가 들어간 거 확실하게 보입니다.
뭔가 어이
어, 지금 하이킥 다운이 나왔습니다.
다른 케이오를 시키고 저렇게 앉아야 되는 룰이 있는 건가요?
어, 그냥 본인, 본인 다 닫는 거 아닌가, 본인을. <laughs> 네, 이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네, 그 절반의 포인트를 딴 거기 때문에 아예 끝이 났군요. 아, 본인이, 네, 그렇군요.
네, 본 경기는 자, 레드 코너 김재학 선수의 상단 돌려차기에 의한 케이오승으로 어, 종료되겠습니다.
네, 한 판으로 끝이 났군요. 어, 오른발 하이킥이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일어났다면 절반으로 끝날 수 있는 상황인데 일어나지 못하셔서 결국엔 이렇게 결과가 나왔던 것 같고요. 한 판으로, 한 판으로 오른발 하이킥으로 김재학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
네, 본경기 시상은 옥타곤 클럽의 김재성 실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.
어, 저는 레슬링도 좋아하고 grappling도 좋아하는데요. 정말 적극적인 공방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빠바 빠바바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
엄청 빠르네요. 이게
맞습니다.
케이오가 나오네요.
맞습니다. 충분히 나오죠.